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익 사백오십여 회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. 오늘 유월 십일일 토익 점수 발표가 났죠. 어, 이번에도 이렇게 만점 인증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. 이게 잘 안 보이죠? 어, 그러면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만점, 어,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야 되나? 우리 친구들 인증샷 같은 거 저한테 보내주시면 고맙겠어요. 어, 오늘 우리 학원을 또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서 더욱더 키워야 되기 때문에 학원 안내도 함께 진행해 보겠습니다. 만점 인증 됐죠? 어, 시진핑 안녕. 반가워. Thank you. 자, 그러면은 오늘 또 계속해서 좋은 걸 또 보여드려야죠. 그죠? 음. 어, 우리 학원은 삼성동에 있어요. 그래서 위치를 모르는 분들이 좀 계세요. 그래서 위치를 좀 알려드릴게요. 김대균어학원 위치는 지하철 구 호선 삼성중앙역 칠 번 출구고요. 여기 쌍용 플래티넘이라고 있어요. 여기 홍진영, 홍진영 맞죠? 어, 그 가수가 사는 그 아파트입니다. 예, 거기에 주상복합의 이 층, 어, 이 층에서 제일 큰 공간을 우리 김대균어학원이 갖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사서 갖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또 이거 월세를 내면 이게 부담감이 많이 있는 그런 삼성동의 알짜배기 땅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곳에 와서 쾌적한 시설에서 제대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뭐 지도로 검색도 되게 쉽고 그러니까 많이 많이 와주시면 좋겠어요. 아셨죠? 그리고 이제 시간표를 알려드려야죠. 시간표가 이제 매우 중요한데, 김대균어학원은 이제 칠월에는, 칠월에는 여러 과목 중에 이제 집중할 게 여기 처음 부분 토익 고득점반과 토익 기초반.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이 아, 기초가 좀 없다 그러면 오후로 오세요. 월수금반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달에 아, 이 오전으로 오셔서 열 시부터 한 시 들으시면 돼요. 또 두 달 수강을 미리 한다. 두 달 수강 미리 하면은 또 수강 할인까지 제공합니다. 여러분이 또 기본 오셔도 또 토익 교재도 드리고, 우리는 no hidden fees, no hidden fees 이런 말 누가 써볼까? 아, 우리는 이제 감춘 요금이 없어요. 예를 들어 뭐 교재 사야 돼요, 교재비 따로 뭐 저 그런 건 없고요. 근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. 여러분이 이제 월수금반 오전을 급히 듣고 싶어요.
월수금만 오전이 자료도 많고 좋으니까. 근데 실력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. 그러면 이제 아, 토익 영문법 총정리가 교재 한 권에 아, 인강 열네 개, 어, 그거 오만 원에 팔아요. 그거 초급반 이미 강의한 거를 팔아드리는 거니까 어, 그게 비교적 비싼 게 아닙니다. 이제 그거는 이제 여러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선택사항이고, 아, 기본 강의료는 여기 나온 그대로고, 아, 그 이상의 요금은 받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뭐 복사해서 계속 드리는 자료는 다 무료라는 거, 아, 그런 말씀을 드리겠어요. 아셨죠? 예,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본업에 충실해서, 본업에 충실해서 우리가 이제 아, 기본적으로 성적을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니까, 자, 이런 것을 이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아, 이제 우리가 만점을 받는다. 뭐 그게 이제 의미가 있죠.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걸 같이 정리해 보겠어요. 다시 볼게요. 음, 어, 우리가 본업에 충실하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노력하고요. 만점 제조기 김대균, 이 김대균의 토익 강의를 많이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. 아셨죠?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뭐 지난 시험도 만점, 이번 시험도 계속 만점 보여드립니다. 또 요것과 함께 여러분이 인증샷, 아, 우리 매니저 계신가? 아, 인증샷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재밌게 <laughs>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뿅. 어디서 수업 들으려 그래? 인생은 즐겁게, 토익은 강남 토익학원 삼성동 김대균 학원에 오셔서 들으세요. 슬픈 이야기, 이 아프리카에서 뭐 듣고 왔다, 한 명도 없어. 이거 뭐야 이거. 저 유튜브 보고 왔다 이런 친구들은 좀 있는데 아프리카 보고 왔다 그, 아, 그런 사람이 거의 없어요. 근데 여러분, 아, 아프리카에서도 좀 많이 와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Thank you. <laughs> 오시겠지 뭐. 감사합니다. 좋아요도 안 눌러. 이 좋아요도. Thank you. Thank you in advance.